어, 티켓 돌리면 탱커 되네. 버그네, 버그.
빠데 티켓도 그 티켓이야? 아니지 않아?
아니야, 빠데도 티켓 파밍 됨.
에리어가
그 전체 돌리기 그거.
그건 빠데 전용 아니야?
어, 빠데 전용. 사실 필요가 없지. 나는 내 게임밖에 안 해. 주방 있어요.
에리어. 알았어요. 근데 왜 주방 안 줘요?
나 주방 줄래?
이제 드렸어요.
아, 주방 줘.
어허. 힐 좀 주세요.
오.
아, 이거 메인탱 차이요.
방벽 다 날아갔는데 이게 뭔 개, 아, 아니에요.
<laughs> 확인이야, 확인이야.
나. 아, 메르시 누구야, 우리?
뭐야? 버그인데?
어, 힐을 해도 사람들이 다 피가 없어.
제압당했네. 저희 3연승 찍을 수 있어요. 이거 녹화?
몰라요. 오늘 집 못 가요.
버그인데요.
화이팅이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나
겐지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팽팽 구리구리몬.
탱탱구리. 오유, 그걸 살린다고?
뭐야? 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팀, 나이스 팀.
자, 역시
<laughs>
와, 판단 너무 잘하고.
동기 믿고 있었어. 아니, 지금 동기님.
왜요?
<laughs> 아니, 지금 저희
아, 나 아예 힐이 너무 안
저기요,
동기님한테 뭐라 하시면 안
들어와.
동기님.
돼요.
진짜 킹받네. 여기서 동기 그 두 분이거든요? 저한테만 동기님이라 부르지 마세요.
호호. 아니, 동기끼리 그렇게 해요. 네? 그러시면 안 돼요.
어? 메인탱 차이요. 수고요.
어, 안 되는데? <laughs>
수고요. 저희 라인이 엎어지고 이거 뒤에 다 뚫렸거든요. 이거 라인 차이요.
아이, 뭔 소리예요.
아, 뭐야, 이게! <laughs>
<laughs> 라인 차이요.
힐이 안 들어와, 힐이. 좋아 좀 달아줘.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뭐. 오케이.
동기 진정해. 버그야, 버그.
아, 상대는 안 하는데 저희는 그거여서. 아, 아직 맞지.
버그야, 버그. 에코 좀 잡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야타 좋지. 맞지, 야타 좋지.
정면을 봐야 되는지 하늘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신기한 게 상대는 방벽이 두 개인데 저희는 이거 어떡함?
궁원. 와, 뭐야, 이거 개딸핀데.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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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네. 주방 차이 봤지? 묶어.
뭐. 안녕. 아나컷.
야, 이거 해봐, 라인. 에코. 아, 에코 필. 살았어. 우 나이스 맞죠?
내가 막았어.
오, 오, <laughs>
지져. 메르시.
메르시 개피. 이게 맞지.
이게 에임이지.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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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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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지.
시그마. 메르시 주방 썼어요.
딱지, 딱지.
힐 좀, 힐 좀.
아, 나 죽음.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나이스 힐.
선생님 화내지 마세요.
오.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화내지 마세요. 저 고에너지거든요.
화내면서 하는 게임 아니에요.
제가 앞에 힘싸움 다 해줄게요.
맞지, 맞지. 돌진해, 돌진해.
에, 안와. 이거 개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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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야, 살려줘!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어머.
어머, 나 공 못 씀. 왜?
아, 뭐해, 너네.
사금이요.
<laughs>
사금이요. 불타요. 저만 불타네요.
아, 정말.
<laughs>
분발하세요.
아, 역시 동기. 이게 바로 동기.
이게 맞지. 이게 일구지.
이게 1군가?
이게 일구지.
역시.
<laughs>
다들 분발 좀 해주세요.
말 좀 해주세요. 이게 뭐야. 버그 걸렸어.
특히 그 18학번 T생학과는 좀 분발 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 나 좀 치지.
됐다.
뭐야, 투판해?
나 뒷감당 안 된다. 도망가야지.
음.
네, 저. <laughs> 저거 욕이야, 뭐야.
그거 뭐야.
<laughs> 저거 뭐야.
<laughs>
버그인데?
이거 뭐야, 버그야, 버그.
<laughs>
아니, 세상에 저런 거 처음 들어봤어.
버그야, 버그야.
<laughs>
다시 갈게요. 오늘 집에 못 가요. 다 3연승 찍어야 됩니다. 주방 없어요, 라인님.
저거 내일 끝날 것 같은데.
내일 가야죠, 그러면.
네, 확인요.
아, 야, 제발 힐 좀 줘. 왜 그러는 거야?
버그야, 버그.
나 잡았어, 맥크리. 이게 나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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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맞고 없지, 맞고 없지.
없는 거 없어, 시그마 저거.
오 나이스.
맞고 없지.
질풍 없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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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 돼? 빼, 빼, 빼.
돼요, 돼요, 돼요.
코블 나왔어요.
빠지면 될 듯.
나 공 개많이 참. 이게 저예요.
나이스, 튕겨내기. 주방 인정?
다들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겐지, 겐지 왼쪽. 호빵 빠지고.
나 궁된다. 메르시 빠질 거 준비해봐.
야, 주방 없어!
살려줘, 나. 나 살려줘.
<laughs> 야,
메르시 빠질 거 봐.
<laughs>
메르시 빠질 거 봐봐.
주방 줬는데 저거 어쩔 수 없다.
메르시님, 메르시님. 가자.
야, 코코볼 반.
동기, 맞아?
버그야, 버그.
둠피필, 둠피필.
기도가 부족했어, 그거.
나이스.
아, 맞지, 맞지.
신 기도야.
아이, 괜찮아, 괜찮아.
피타길, 피타길.
애초에 박았으면은 죽은 거였는데.
야, 이거, 야, 망치. 늦었다, 살려줘. 야, 이거 메르시 보자.
어머.
그치. 됐다.
아, 메르시 피일인데. 아, 레알 저거 너무 잡고 싶다.
힐 좀, 힐 좀, 힐 좀.
아우.
자요.
힐러 가고 있어요.
와, 이 흙은 어쩔 수 없다.
됐다, 됐다.
어 저기 뽕 받고 공버프. <laughs>
버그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빠졌다.
투자를 다 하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윈스턴으로 바꿔야지.
여기 위에 겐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튕겨내기
겐지 어디,
에코필 에코필.
어?
어?
원숭이 뭐야?
원생필 원생필.
수면 빠졌어.
제발.
나 잔다 드르렁. 좋은 아침.
아니 나노를 누구 주는 거야?
<laughs>
버그야 이거. 나노를 상의가 먹었다고?
제가
아 이거 윈스턴 피일인데. 와 이거 윈스턴 궁 쓰는 윈스턴 그냥 바꿀게요.
나예요. 제가 나눠받았어요.
왜
왜 공수니타를 묶었어요?
에코가 너무
제가 죽을 것 같았어요.
어, 아니, 동기.
죽어.
뭐요?
그냥 죽지 그랬어요.
뭐요? 그 몇 데스 하셨는데요?
어,
말씀해보세요.
수영장에 겐지 있어요.
아,
수영장.
저 3death밖에 안 했거든요?
6death요.
저보다 많이 죽으신 분 조용히 하고 있으세요.
아니, 탱커 들고 3death 하시면은, 아, 정말. 그, 탱커는 맞아주는 라인인 거 몰라요? 도망만 다니셨네.
버그예요. 에코 살렸어요.
아 제발. 돼지잖아 앞에.
뒤에 겐지가 너무 찰싹대는.
흥현에 빠졌어요. 저거 겐지 잡자. 부조화 겐지.
빼 돼지 있잖아 돼지. 아니 제발 앞에서 하지 마.
뭐야 쟤 왜 장전하냐? 나 끌어놓고. 버그인데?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아나.
저 재워놓고 인사하는데 누가?
누가? 흥현에 아 이거 빠졌다. 그래 빠졌어 이거.
공 뺐다.
야 뭐 이 맞아 이거?
아 맞아 맞아. 있는 거 다 투자해.
나
어, 저 자요.
다 잡아줄게 다 잡아줄게
게이득 봤어요. 나, 라인 1인공 섰어, 나한테. 정라인이.
다 잡아줄게 다 잡아줄게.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아!
오오오, 동기 뭐야, 동기 뭐야.
야 살려줘.
이게 119인가?
여기 에코요.
이게 19?
에코 가요, 에코 가요.
아니, 우리 자리야 몇 학번이야.
뭐요?
너무 잘하잖아.
이게 바로 19야.
역시 19?
이게 바로 19학번이야.
와, 정말 믿고 있었지. 저기요, 이거 버그예요?
어, 호그 가요, 호그.
버그야 버그.
잡았다.
아는 중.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 나이스.
나이스.
어머. <laughs>
돼지 하던 돼지 해도 되고 돼지 해도 되고.
다른 거에? 돼지 해줘? 돼지.
살짝 공격.
아 이게 왜 걸? 오 나이스.
맞지 맞지. 이게 나야. 으 뭐야. 누가 돌진 박힌 거야?
어,
조졌네.
도망가,
내가 바뀌었.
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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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왜 뺐어?
아이고, 어떡해.
와, 이거 존나 아파 보이네요.
너무 무서워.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버그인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버그 걸렸어.
야사 짤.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밀자, 밀자, 이번에 밀자.
돼지 잡아줘.
냠냠냠냠냠.
그게 맞지. 얼마나 먹는 거야.
냠냠냠냠. 너무 맛있고.
대장. 대장 얼마나 먹은 거야.
배불러, 배불러.
필.
이거 조져, 조져, 조져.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어, 안 돼.
파인. 안 돼?
어머.
아, 뭐야, 저거 또 받으면 내가 못한다. 나이스 초월. 이걸 못 걸었어. 내 눈.
에코 짤.
아, 나 살려줘. 제발. 기도 중.
개필이야, 개필이야.
나이스.
이거 뺏겠는데?
나이스.
아이고, 늦었다.
다시 뺏자, 다시 뺏자.
쏘리요. 아, 살려줘요.
아나필.
와.
아, 잠깐만, 씨. 거점 먼저 먹고 하자. 거점, 거점. 얘네 다 잡아줬잖아.
와, 저거 못 거네. 에코, 에코, 에코 죽여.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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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뒤에.
이리 와, 어디가?
아, 나이스.
그대로 가, 그대로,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빠꾸 없지, 빠꾸
핑계대 빠짐.
앞으로 갔다.
없지.
리퍼 나왔다.
이리 와, 어디가?
잡아버렸어. 이게 나이야.
이게 우리야.
나 다 가지고 놀 거야, 놀 거야. 좀 더 놀 거야. 오케이, 이게 맞지.
라인은요, 라인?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후예, 후예, 잘 가라.
조져, 조져, 조져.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잘 가라, 잘 가라. 이기네.
버그야, 버그야.
안녕.
오.
그래, 빠졌고.
리퍼 카! 저리가, 저리가,
나이스.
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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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예,
저리가! 어떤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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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후예.
어떤데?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뒤에요, 뒤에, 뒤에.
저리가, 저리가.
너 여기서 뭐해?
어떤데, 어떤데?
<laughs> 아, 나이스.
너도 이리 와!
<laughs> 이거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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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매드무비 찍었습니다.
잡아, 잡아, 잡아.
어.
뭐야, 죽었어.
뭐야, 동기님 뭐해?
아니, 저기, 집 앞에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버그인데, 이거?
아, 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일단 밥 먼저 먹어.
방금,
나 피가 없어. 바로 빼, 바로 빼.
그걸 살리려고 해?
<laughs>
나이스, 역동기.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톡겨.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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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이게 19 우상이지.
리퍼. 왼쪽에 리퍼. 거점 간다.
19 우리가 오지긴 해? 상대.
바로 죽여. 오, 죽었다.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못 비비게.
돼지, 돼지!
야, 힐 좀 줘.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가는 중, 가는 중. <laughs>
이거 뭐야?
야야야야, 이거 버그야.
여기네.
나 피가 없어.
뭐 이거 안 되는데.
내가 이길게, 내가 이길게. 혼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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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내줄게. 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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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지.
딱딱딱, 누구, 누구, 누구. 모이라, 모이라 먼저 죽여줘. 거점. 살려? 살리면 겜잘.
아니야, 아나부터 죽여, 아나부터 죽여야 돼. 오, 아나 죽였다.
인정. 네, 다 조져줘.
<laughs>
아, 그냥 혼내줘, 혼내줘.
겐지, 겐지. 주먹 한 대씩 때려.
어, 돼지.
아, 내가 날릴게, 내가 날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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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릴게.
네.
Nice, nice, nice.
<laughs>
나이스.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너
리퍼만 잡아줘,
Nice,
날아가라.
리퍼만, 리퍼만.
nice.
오, 아파.
너 졸로 가라, 졸로 가라, 졸로 가라, 들어가라.
Nice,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여기서 혼자 팽이 치고 있네. 버그인데? 윈스턴님
아니,
아, 나이스.
뭐예요?
원래 팽이가 돌면 누가 때려줘야 돼. 그게 나야?
<laughs> 둠피는 꺼내지 마.
이기네. 이기네, 이기네.
아,
이기네.
어, 이게 안 나오네.
뭐야. 투풀 빽감누. 이게 안 나오네.
견대요. 견대요.
아, 뭔데.
이거 뭐야? 나 궁 두 개 끌었어.
뭔데.
<laughs> 오, 둠피. <laughs> 소리, 어우.
코코볼 사운드.
겐지필.
갈릴게요.
날 좀.
코코볼 2층 올라가는 듯.
뒤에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어머, 오, <laughs> 너무 싫어. 뒤에 둠피야, 뒤에 둠피. 어머, 어머. 난리 났네.
겐지필 겐지필.
아, 겐지. 겐지 바로, 바로 피어가네.
어. <laughs> 쏴발 났네.
빼봐 빼봐 얘들아 빼봐.
뺐는데.
아이고.
감사.
겐지필.
감사.
힐 좀 힐 좀.
아, 디바 터트리자, 이거.
디바. 나이스 나이스. 바로 잡자 바로 잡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궁 있음, 궁 있음. 라인 궁 있음.
둠피. 둠피 컷?
날 좀.
공원? 제발, 에임!
나이스.
겐지 못 잡았어. 아나 위에?
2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와, 나 머리 나갔다.
어머, 2층에 3명이에요. 어머.
됐다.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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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 잡았다.
아, 이거 주방 개 싸버반데? 이거 둠피 잡자.
둠피 필, 둠피 필.
이게 나야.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필.
한 대 겐지 피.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를 보네? 너 뒤졌다. 나이스 부조화.
여기서 막자 우리.
뭐야, 윈터 어디 갔어? 윈터 안 보이네? 어디 간 거야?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자. 쟤네 궁 없거든?
게이지가 떨어지고 있어요. 몰랐어요.
윈스턴 위치 아시는 분?
방벽 좀 깨줘.
어머, 안 돼.
나이스 추월. 와, 이 뻥을 뒤늦게, 와, 겐지 피일이었는데. 너무 아깝다.
이거 빠지자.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조금 아깝다. 천천히 빼면서 해봐. 우리 팀 올 거야. 금방 와 금방 와.
이거 한 턴 빠지자, 한 턴 빠지자, 한 턴 빠지자. 아예 뒤로 빠지자. 대장 뒤로 빠져야 잘리면 안 돼요.
주방 빠짐. 와, 와, 와. 이제 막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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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가봐, 가봐. 빨리 가봐,
Go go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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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아, 맞을 것 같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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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자리야 먼저.
자리부터, 자리부터, 자리부터.
뒤에 윈스턴 있어요. 뒤에 윈스턴이랑 겐지.
여기, 방 안에, 안에.
아나 어디 갔어? 아, 아나 여기 있네. 아나 잘랐다. 내가 잘린 거야.
거점, 거점 가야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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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눕히긴 했는데 안 되나? 아, 안 되네.
아, 다 왔어.
아깝다. 어?
빼자, 빼자.
어머.
응?
까비.
다구리 너무 많은데?
아, 이거 라인 빼야겠다. 같이 포커싱 해야겠다, 이건.
아, 필인데? 나 궁은?
힐 좀, 힐 좀, 힐.
뭐야, 소리 들리는데? 발소리 왜 이렇게 크게 들려?
뒤에 어머.
못 올라, 보다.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윈스턴 먼저 보자. 윈스턴 먼저 보자. 윈스턴 먼저 보자.
오, 궁 썼어요.
공 써버렸네.
아, 나이스, 겜자라. 이거 바로 공각.
지져요, 지져, 지져.
딜 꼬라 박아, 여기다가. 둔피, 둔피.
힐 좀.
네.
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딱 필.
야, 윈스 어디 갔어?
저희 윈스턴 죽었어요.
나이스.
땅콩버터 만들러 갔어요.
힐 좀.
우리네요.
아, 자리야 붙여놓은 거 너무 아깝다.
아, 맞게 한다.
지금, 지금, 지금?
좀 봐주자, 좀 봐주자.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 컷. 아,
어머.
너무 세다.
탱커 죽었어요. 상대 메인 탱커 죽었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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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메르시.
거점, 거점.
아, 나이스.
메르시 컷. 이거 잡으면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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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힐러 다 죽었어요, 저기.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지금 둘밖에 없어. 윈스턴이랑 한조밖에 없어.
윈스턴이랑 겐지. 윈스턴 잡을 수 있나?
메르시 왔다? 거의 글로 가면 힐이 안 돼, 우리 메르시.
오, 오, 거기 힐, 네.
괜찮아, 괜찮아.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나이스, 나이스.
서울 자탄이랑 주자.
야, 이거 안 되나, 윈스턴?
뭐야,
아, 진짜 개피였는데.
나 시간이 끝났어.
뭐야, 어머.
와, <laughs> 시간 다 돼서 <laughs> 가만히 서 있는 거 봐.
<laughs>
버그인데? 야, 상영이 지켜! 야, 상영이 지켜.
<laughs> 안 돼.
아,
<laughs>
야, 잔다.
괜지?
야, 상영이 지켜. 초월 나이스.
<laughs>
아, 이걸 충전하러 가냐고. 야, 메르시 잡았다.
아, 레전드.
상영이 이걸 충전하러 가네. 개웃기네.
<laughs>
천천히 하자.
미안. 나 시간이 끝났었어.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맞아, 이거 상영이 우리가 얼마나 지켰는지 봐야 될 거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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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팀 빼줘. 한팀 빼줘.
<laughs> 맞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녹화 따서 다행이다. <laughs> 개웃겨.
<laughs>
야, 이거 궁각?
오른쪽에 다 있는데?
인정, 인정? 뭐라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인정.
해봐. 예, 나이스.
쪼쪼쪼. 원숭이 잡아, 원숭이. 나이스.
저거까지 가, 저거까지 가. 아니다, 자리야, 자리야, 다음
가던가, 가던가, 가던가,
맞아,
거야, 다음 거야.
가던가, 가던가.
맞아, 맞아.
뭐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맞아?
잡아, 잡아?
오.
뭔데, 뭔데? 맞아?
아, 필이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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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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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빼자, 빼자.
음.
빼빼빼.
2 층에 윈스턴.
오른쪽 사운드 들리는데? 겐지 왔다. 뽕검, 뽕검.
아, 짜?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아, 저 뽕검은 피가 달지도 않냐? 아, 뭐야, 윈스턴 나 앞으로 왜 안 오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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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이스.
윈스턴 왜 나만 봐? 또라이.
버그, 버그.
여기 메르시 총 쏘는데요?
동기님! 자리야 포커싱! <laughs> 나이스.
<laughs> 뒤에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오지마,
야, 집으로
메르시,
메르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보내, 집으로 보내.
메르시, 메르시.
집으로 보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메르시 있어요, 뒤에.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피따길, 피따길.
오지마, 오지마.
나이스.
어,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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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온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야, 좀 죽여버려.
나이스.
야, 야, 이걸 주방받아? 혼났네.
나이스.
나이스.
어떤데, 어떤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쿵키고 막는 거 개웃기네.
이게 이렇게 쉽게 끝난다고?
아, 이제 패자갈 때 됐다.
말도 안 돼.
네? <laughs>
이제 패자갈 때 됐다. 아, 게임 빨리 끝나 재미없지.
<laughs>
<laughs> 기대해주세요.
<laughs>
친구 한 번씩 넣어놔.
<laughs>
<laughs>
기대해주세요. 어, 뭐, 내 레킹볼 뺏겼어.
<laughs> 네, 하세요. 해보세요.
<laughs>
네, 레킹볼 해보세요.
아, 주방 없어요.
<laughs>
저 궁극기 그거 할 거거든요? 그, 약간 그, 뭐랄까, 위폭 궁극기 아시죠?
뭐, 투판 던질 거예요?
그 위로 던지는 궁극기 자리야.
<laughs> 위폭이라고요?
아, 네, 그 자리야 위로 던지는 궁극기 아시죠?
<laughs>
그거. <laughs> 그거 유튜브에 자주 나왔던 거 따라해볼게요.
버그인데. 나이스요.
그것 좀 거점 대기 타세요. 제 거 궁극기 기계에서 날릴 거니까.
그거 궁각 이쁘게 나오면 바로 유튜브에 해드릴게요. 내가 자리할게.
오.
나이스, 겐지. 너무 잘 맞아줘.
어 마이 갓.
보여줘, 보여줘.
오.
나이 주방이 없어, 그때.
오. 이걸 하네. <laughs>
아, 주방 어디다 버린 거야?
주방 아까 겐지 줬어.
뒤에 좀, 뒤에 좀, 뒤에 좀.
뒤에 둠피요.
야, 뭐야, 버그야? 왜 이렇게 다 순삭당해.
아니, 돌진 왜 박은 거야?
아니, 이거 나 그래도 한 명 잡았는데.
이거 바스티온 맞아?
맞아. 니네 돌진 안 박았으면 형 뚫었잖아.
<laughs> 맞아? 자, 선배님. 바스티온 맞아요?
아니야, 맞아요?
선배님, 바꿔주세요, 픽 좀. 나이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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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이대로 가. <laughs> 바스 맞아. 바스 맞았어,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상대 방벽 때려줘, 방벽.
바스 맞았어.
주방 있어, 동기님. 이제 없다, 주방. 이거 디바, 디바 펑.
아.
야, 디바 못 터뜨렸어, 설마? 뭐야, 아나 여기 있어.
디바 개피, 디바 개피. 계단 뒤에 디바.
이거 아나, 이거 아나. 아나가 먼저.
안아볼게, 안아볼게, 안아볼게.
아나 먼저. 나이스. 야, 저기 초월 빠졌어. 근데 우리 아나 죽었다잉?
나도
나이스.
아나 살릴만 하지 않나?
뺐다.
나이스.
동기님의 힘을 보여줘.
겐지 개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너 뭐하세요, 거기서? <laughs>
아니, 둠피가 너무 때리길래 궁 갖다 막았는데 <laughs> 내가 죽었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버그야, 버그.
이게 너의 아싸, 라인 사금 캐리오.
오케이, 우린데요.
이게 좋아요.
불탄다, 불탄다.
좋아요, 좋아요. 저 금메달리스트예요.
<laughs> 확인이요. 금메달리스트 확인이요.
네, 확인이요.
<laughs>
너무 부러워요.
아, 이게 전데요.
그게 넌데요.
<laughs> 잘하시네요. 그죠요.
겐지가 나대는데요.
사운드 들려요.
어 이상해.
앞에부터?
둠피 뒤에요.
뭐야, 이거 라인?
둠피 뒤에요.
라인 왜 자꾸 궁각제나? 야, 저거 어떡하냐? 겐지? 봐줘야 되는데?
아, 쟤네 뒤에 안 봐?
나왔어. 근데 좀.
오. 뒤에 딜러 2 명인데. 어떡하면 좋아.
야, 이거 둠피 진짜로 안 된다고? 이게? 와, 버그. 저거 진짜 사기챔 좋아. 어, 뭐야! 내가 더 사기야. <laughs> 내가 더 사기였어.
그게 맞지, 그게 맞지, 그게 너야, 그게 너야.
버그야, 버그.
너 어떻게 민 거야?
디바 터뜨려, 디바 터뜨려, 디바 터뜨려, 터뜨려.
<laughs> 너 어떻게 민 거야?
가고 있어요.
디바 힐 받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힐 나이스.
뭐야, 저기 디바공 뭐야?
버그, 버그.
간다.
어 둠피 뒤에요. 둠피 뒤에요.
나이스. 동기님 뭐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뒤에 둠피요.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어디?
여기요. 어 나이스.
나이스.
사야가 빼봐.
잡았어, 아나.
빼봐, 빼봐. 힐 받고 가, 힐 받고 가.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나 저 튀기는 게 빠졌고.
들어가, 들어가, 빠꾸 없지.
들어가, 들어가. 빵 없어, 들어가.
어라, 어디 가라?
모아줘, 모아줘. 모아줘, 모아줘. 딱 말해, 딱 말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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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모아, 바로 모아.
<clears throat>
바로 모아, 바로 모아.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이게 맞지, 이게 맞지.
근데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아,
바로 가, 바로 가.
네, 가능.
왼쪽에 아나요. 왼쪽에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먼저, 아나 먼저. 나이스, 메르시.
있어요. <laughs>
이게 메르시지. 오케이, 서울 구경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야타 필인디?
박스, 박스 막아줄게.
야타 초월 빠졌다.
박스 막아줄게.
보여줘, 파스 보여줘.
아, 나 죽었어.
맞아? 이거 맞아? 살림 낌짜라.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나이스.
뒤에 겐지요, 뒤에 겐지.
이거 차징 바로
계속
늦었어.
거야. 와, 이거 나야?
물려요.
타겟은 누구?
어, 뒤에요, 뒤에.
야, 뒤, 뒤, 여기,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정면 봐줘.
나 정면 왔어. 내가 정면 계속 했어.
뒤에 둔피 아직도 있어요. 둔피.
나 궁 곧 찬다? 나 주방 없어.
돌진이야.
주방 없어.
아, 나이스.
저 궁 차요, 궁 차요, 궁 차. 궁 차, 궁 차, 궁 차.
없어요, 뒤에. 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 뭐야, 뒤로 갔어? 궁 화물에 갖다 박아버렸네.
아, 안 돼. 저희 힐러 없어요. 거기.
그래도 가능해, 그래도 가능해. 보여줘, 보여줘.
어, 이게? <laughs>
이게 우리지.
나이스.
인정?
오, 진짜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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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입막, 입막, 입막.
되나? 되나, 되나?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게, <laughs>
<laughs> 이게 우리지.
와, 끝났는데?
이게 되네.
끝났어.
이거지, 이거지.
대박.
화면색이 너무 쉽게 끝났는데?
빵빵빵빵. 탕탕 땅땅땅땅.